치료를 받으시고 싹 나았던 이명이 이걸 드시고 재발했다고 오시는 경우들이 꽤 있거든요. 3개월 정도 치료받고 이명이 완벽히 사라졌다고 좋아하셨던 50대 여성분이 있었습니다. 근데 몇 개월 뒤에 이명이 다시 재발해서 오신 겁니다. 제가 물어봤습니다. 혹시 커피 많이 드셨어요? 다시 한두 달 치료해서 좋아지긴 하셨는데 이분이 이명에는 독약인 카페인을 못 끊으신 걸 보고 마음이 조금은 씁쓸했었습니다. 이분은 커피를 굉장히 좋아하던 분이셨어요. 아침에 커피 한 잔 마시는 게 하루의 낙이고 또 스트레스 받을 때 커피 마시면 스트레스가 풀린다면서 또 커피를 드시고, 이명 증상이 없어져도 평생 카페인 드시면 안 된다, 정 드시고 싶으면 디카페인으로 드시라고 신신당부를 했었는데 3개월 치료받고 이명이 사라지니까 방심하시고 다시 카페인이 많은 커피를 드셨던 겁니다. 커피에 들어있는 카페인이 이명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왜 카페인을 끊어야만 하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명이 있는데 이 영상을 끝까지 안 보시고 계속 카페인 드시면 반드시 후회하실 수 있습니다. 먼저 카페인이 몸에 들어오면 뇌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알려드릴게요. 뇌의 사용량이 너무 많아져서 과열되면요, 아데노신이라는 물질이 쌓이게 되는데요. 이건 뇌에게 쉬라는 신호를 보내게 됩니다. 지나친 사용으로 손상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죠. 그래서 뇌가 너무 과열되면 약간 졸음이 오게 됩니다. 졸음은 뇌가 쉬고 싶다는 신호거든요. 근데 카페인을 섭취하게 되면 이 아데노신을 방해해요. 그래서 뇌가 덜 피곤하다고 착각을 하게 되고요. 그러면 뇌가 과사용을 하게 됩니다. 자동차 엔진이 과열되어서 좀 식혀줘야 되는데 자동차가 멈추지 못하게 하고 계속 달리게 만드는 거죠. 그러니까 뇌는 점점 예민해지게 되는 겁니다. 이명은 사실 귀에서 나는 소리가 아니고요, 뇌가 만들어낸 소리예요. 실제로는 없는 소리를 뇌가 착각해서 만들어내는 겁니다. 원래는 귀에 미세한 자극이 들어와도 뇌가 아무것도 아니야 하고 무시하면 되는데요. 그러면 별로 신경을 안 쓰게 되는데 뇌가 예민해지면 그 소리를 있다고 착각을 하게 되고요. 그러면 더 크게 느끼게 됩니다. 이제 여기서부터 이명 환자에게 문제가 생기기 시작하는 거예요. 실제로 어떤 환자분은 이명이 몇 년 동안 약간 있었대요. 그래서 그냥 별로 신경을 안 쓰고 살았는데 어느 순간 혹시 이 이명이 나중에 난청이 되는 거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든 바로 그 순간부터 갑자기 귀가 귀머거리가 될까 봐 극도로 불안해지고, 그러다 보니까 귀에만 신경을 쓰고 살게 된다고, 그래서 일상생활을 할 수가 없다고 진료받을 때 울던 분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카페인은 뇌가 이명을 느끼고 있을 때 이 뇌를 더 예민하게 만듭니다. 뇌가 예민해지면 몸이 긴장 상태가 되고요. 심장은 더 빨리 뛰게 되고 혈압도 올라가고 호흡은 빨라집니다. 뇌와 몸이 전투 모드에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마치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 것 같은 상태가 만들어지는 거죠.
이런 상태에서는 귀에서 들려오는 아주 미세한 신호조차 마치 큰 소리처럼 들리게 되는 거예요. 이명이 더 자주, 더 강하게 나타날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카페인 한두 잔, 그리고 이걸 며칠 마셨다고 이렇게 되진 않죠. 하지만 이거를 꾸준히 매일 한두 잔, 혹은 두세 잔, 혹은 네다섯 잔 이렇게 마시다가는 나중에 어느 순간 갑자기 이명 소리가 폭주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아까 이명은 뇌가 느끼는 신호라는 거에 대해서 논문이 발표가 됐었어요. 2012년 미국에서 발표된 논문인데요. 이명을 호소하는 환자들을 대상으로 MRI를 찍은 거예요. 그랬더니 이명 환자는 소리를 처리하는 이 청각 피질 영역뿐만 아니고 감정을 처리하는 편도체, 그리고 주의와 통증을 감지하는 전측 대상회 피질, 그리고 주의 조절과 자기 감시를 담당한 전두엽까지, 즉 청각세포뿐만 아니고 뇌의 다른 청각과 연관이 없는 다른 영역들까지도 이명 환자들은 과도하게 활성화되어 있더라 라는 걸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이 말은 무슨 의미냐면요, 이명은 단순히 귀와 청각세포의 문제가 아니고 뇌 전체의 감각 과민 반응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카페인은 이명 환자의 뇌 속에 들어가서 이런 과민 반응을 더 자극하는 물질이고요. 특히 이명은 예민한 분들이 잘 생겨요. 원래부터 불면이 있거나 두근거림, 불안감, 얼굴 화끈거림과 같은 자율신경계 이상 증상이 있었던 분들한테도 굉장히 잘 생기고요. 원래부터 자기는 예민해, 조금만 스트레스 받아도 막 그거 풀지 못하고 굉장히 예민한 분들, 이런 분들한테 잘 생기거든요. 이런 분들 이명이 없더라도 카페인 무조건 끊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커피뿐만 아니라 녹차, 홍차, 발효된 우롱차, 핫식스, 박카스 같은 것에도 카페인이 많은데요. 이거 먹으면 일시적으로 잠깐 기분도 좋아지고 덜 피곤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매일 복용할 경우 뇌가 지치고 예민해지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디카페인을 권장을 드려요. 물론 추출 과정 때문에 몸에 좋다 안 좋다 논란이 있긴 하지만 카페인 먹고 뇌가 예민해지는 것보다는 훨씬 낫습니다. 물론 디카페인도 안 드시면 더 좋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이명은 귀가 아니고 뇌 반응이 만들어낸 것이고 카페인은 뇌를 더 민감하게 만들기 때문에 반드시 끊으셔야 된다. 그리고 이거 반드시 기억하셔야 돼요. 이명은 턱과 목이 굉장히 연관이 많아요. 여기 교근을 꾹 눌러서 이렇게 비벼보면 아픈 경우 굉장히 많고요. 측두근도 이렇게 꾹 눌러서 비벼보면 아픈 경우 많습니다. 그리고 이 목도 흉쇄유돌근 꼬집어보면 아픈 경우가 많고요. 이를 악물고 있는 분들이 많은데 혀를 보면 돼요.
혀를 이렇게 내밀어서 혀에 힘을 빼고 내밀어 봤을 때 이빨 자국이 많다? 이를 악물고 사신 거고요. 이를 왜 악물었냐? 신경과민 때문에. 신경과민이 있으면 이를 악물게 되고, 그럼 턱과 목이 긴장되면서 귀 주변에 압력이 올라가면서 이명을 더 유발시키게 됩니다. 이명의 진짜 원인에 대해서 제가 고정 댓글에 영상을 올려놨거든요. 그 댓글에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거기서 턱과 목을 치료했을 때 이명이 낫는 이유, 그리고 이명이 있을 때 절대로 먹으면 안 되는 음식, 그리고 이명 셀프 치료 방법, 이런 것들 올려놨으니까 한번 잘 살펴보세요. 이명은 나을 수 있는 병입니다. 불치병 아니고요. 나을 수 있습니다. 물론 너무 오래된 이명, 난청과 동반된 이명 그런 건 조금 힘들 수 있지만 아주 많은 경우 이명은 나을 수 있으니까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요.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저희 한의원에서 이명 치료를 받는 분들에게 제가 꼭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3에서 6개월 치료받으면 이명이 많이 좋아지실 텐데 다 나아도 앞으로 평생 카페인은 끊으셔야 합니다. 증상이 없어졌다고 방심하고 다시 카페인 드시면 재발할 수 있습니다. 이 말씀 꼭 드리니까요. 여러분들도 지금부터라도 끊으시고요. 다음 영상에는 이명에 좋은 차에 대해서 좀 언급해 드리려고 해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고요. 다음 영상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정 댓글에 있는 이명 치료 방법들 그리고 이명의 진짜 원인들 꼭 살펴보세요. 감사합니다.